안녕하세요, 매슬로입니다. 오늘은 중원의 미친개라고 불리는 선수 팔 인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미친개라는 별명에서 드러나듯 현역 동안 굉장히 많은 카드를 수집한 카드캡터 선수들이 등장할 예정인데요. 과연 어떤 선수들이 기다리고 있을까요? 그럼 재밌게 봐주세요. 에드가 다비즈는 작은 체구로도 수미로서 성공할 수 있다는 것을 증명한 선수입니다. 가공할 만한 스태미너로 경기장 곳곳을 뛰어다니며 상대 선수를 끈질기게 괴롭혀 끝끝내 볼을 빼앗아오는 근성이 넘치는 수미였는데요. 그런데 다비즈는 수미지만 참 애매할 정도로 공격적이고 기술적인 선수이기도 했습니다. 이러한 이유로 토트넘 시절엔 아예 윙어로 출전하기도 했었죠. 그러나 그는 플레이 스타일과 성격이 똑같다는 평가를 받을 정도로 현역 내내 불같은 성격으로 인해 많은 사건 사고가 있었습니다. 우선 이적한 팀들마다 감독과 마찰을 빚어 구단과 좋게 헤어진 경우가 별로 없는데요. 그리고 경기장 내에서도 역시 성질머리가 좋지 않았습니다. 특히 유벤투스 시절 한참 주전으로 뛰던 시기에는 매 시즌 거의 열 개에 달하는 옐로우 카드를 수집할 정도로 거친 수비를 보여주었고 상대팀과 잦은 마찰을 빚기도 했죠. 당시에 비슷한 스타일을 가진 가투소와의 맞대결에서 가투소조차 한 수 접고 들어가는 모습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또한 다비즈는 즐라탄, 라모스와 함께 챔피언스리그 공동 최다 퇴장자라는 불명예도 안고 있는데요. 선수 생활의 말년을 보내던 바넷에서도 거친 플레이로 인해 두 시즌 연속 무려 두 번이나 퇴장을 당했던데 시간이 지나도 성격을 고치기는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 덴마크의 원조 미친개 그라베센. 터프한 플레이에 임팩트가 강해 전형적인 홀딩 미드필더처럼 보이지만 사실 준수한 패싱력으로 중원에서 공수를 조율하는 앵커맨 유형의 성향이 강한 선수였습니다. 자, 그는 에버튼으로 이적해온 후 기량을 만개함과 동시에 팀의 돌풍을 이끄는 핵심 선수로 발돋움했습니다. 그렇게 이천오 년 겨울 이적 시장을 통해 레알 마드리드로 이적하게 되는데요. 당시 레알은 마켈렐레가 떠나며 공수의 밸런스가 무너진 상황이었습니다. 따라서 한동안 수미의 목마름에 허덕이고 있었죠. 이러한 이유로 직전에 유로대회에서 좋은 활약을 펼친 그라베센을 영입하게 된 것이었습니다. 당시 그라베센 베컴으로 이어지는 중원은 매우 효과적일 것으로 기대되었습니다. 하지만 그라베센이 스페인 무대 적응에 실패하며 이전에 보여준 모습을 전혀 보여주지 못했는데요. 이 시기에 베컴마저 부진하자 레알은 중원에서의 패스게임이 전혀 진행되지 않았습니다. 결과적으로 그는 레알 마드리드에서는 실패한 채 불과 일 년 반 만에 셀틱으로 이적해야 했습니다. 자, 현재 와서 나오는 이야기는 애초에 그라베센에게 마켈렐레 롤을 부여한 것부터 문제였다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가 최고의 활약을 보여주었던 에버튼과 덴마크 대표팀에선 왕성한 활동량을 바탕으로 공수 전반에 적극 관여하는 플레이들을 펼쳤었는데 레알은 그에게 후방을 지키는 홀더로서의 역할을 요구했다는 것이었죠. 자신과 맞지 않은 옷을 입고 있는 상황에서 삼선의 중압감을 혼자 버텨야 하니 이는 그에게 가혹했다는 것이었습니다. 실제로 그라베센은 레알에선 에버튼과 덴마크 대표팀에서보다 엄청 수비적으로 뛴다며 적응할 수 있을지 모르겠다라고 말하기도 했었는데요.
그렇다고 해서 그라베센이 완전히 잘못한 게 없는 건 아니었습니다. 원조 미친개라는 별명을 가진 선수인 만큼 경기장 내에서 무분별한 태클을 남발했는데요. 또한 제 기분을 컨트롤하지 못해 경기장 내에서도 동료들과 언쟁을 벌이기도 했습니다. 이는 팀의 분위기를 가라앉게 만드는 좋지 않은 행동들이었죠. 이뿐만 아니라 경기 외적으로도 동료들과 다툼을 많이 벌이기도 했습니다. 특히 호비뉴와 주먹다짐을 한 사건은 유명한 사건인데요. 훈련 도중 그라베센이 호비뉴에게 높은 태클을 한 것이 다툼의 시발점이었습니다. 처음 호비뉴는 그에게 단순히 말로 주의를 주었지만 그라베센이 무려 네 번이나 심한 파울을 범하면서 결국 주먹다짐까지 가게 된 것이었죠. 당시에 밥티스타가 말리지 않았더라면 호비뉴는 이미 사라졌을 수도 있다는 말이 나오기도 했었습니다. 결과적으로 그라베센은 감독이 교체됨에 따라 주전 경쟁에서 밀려나 버리고 말았습니다. 레알에서의 부진으로 덴마크 대표팀과의 인연도 끊기고 말았는데요. 이후에는 하락세를 걸으며 조용히 은퇴를 선언했습니다. 사실 가투소는 미친개라는 별명보단 싸움소란 별명이 따로 있긴 하죠. 볼을 이쁘게 차고 개인 기술이 뛰어난 선수는 아니었지만 전투적인 플레이로 중원을 장악하는 능력 하나만큼은 월드 클래스였다고 할 수 있습니다. 자, 밀란이 이천 년대 초중반에 전성기를 구가할 수 있었던 이후엔 가투소의 존재도 절대 무시할 수 없습니다. 가투소의 경우 활동 범위가 워낙에 넓어서 경기를 보면 마치 윙어인 것 같기도 하고 중미 수미처럼 보이기도 하는데요. 사실 그의 정확한 포지션은 mezzala, 즉 중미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만 박스 침투를 노리는 공격적인 역할보단 피를로를 보호하고 카푸의 오버래핑 뒷공간을 커버하는 수비적인 롤을 부여받으면서 수미처럼 보인 것이라고 할 수 있죠. 이렇듯 가투소의 본격적인 전성기는 안첼로티 감독이 피를로를 레지스타로 기용하고 자신을 피를로의 호위무사로 기용하면서 찾아왔습니다. 당시 그가 중원에서 볼을 탈취하면 이를 피를로나 셰도르프에게 전달해 playmaking을 시작하는 것이 밀란의 주 공격 전개 루트였는데요. 가투소가 자신의 역할을 묵묵히 백 퍼센트 수행해 주었기 때문에 밀란의 사삼일이 전술이 잘 가동될 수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심지어 철의 포백이라 불리는 마이네스카 라인이 줄부상으로 제대로 가동되지 못해 수비 안정화가 시급했을 때도 가투소의 헌신적이고 투지 넘치는 플레이 덕에 적은 실점을 기록할 수 있었던 것이었죠. 그러나 때로는 지나친 투쟁심으로 자제력을 잃어 카드를 수집하거나 거친 행동들로 인해 징계를 받기도 했습니다. 가장 유명했던 사건은 십 십일 시즌에 있었던 토트넘과의 챔피언스리그 경기인데요. 이날 가투소는 일 대 영으로 패배한 후에 이성을 잃고 토트넘의 코치를 강하게 가격하고 말았습니다. 결과적으로 챔피언스리그 네 경기 출전 정지 징계를 받으면서 팀에게 피해를 주고 말았습니다. 개인적으로 가투소는 터프한 플레이에 비해 상대 선수에게 부상을 입힌 경우는 없는 것 같습니다. 오히려 본인의 몸이 더 상하지 않았나 싶은데요. 미친개 스타일의 선수 중에선 그나마 깔끔한 스타일이 아닌가 싶습니다.
덴마크의 사냥개라고 불릴 정도로 미친개라는 표현이 어울리는 폴센. 광기 어린 눈에서 알 수 있듯 약간의 도라이 기질을 바탕으로 상대 선수에게 거는 심리전이 대단했던 선수입니다. 그를 상대한 팀들은 대개 폴센의 더러운 플레이에 치를 떨었는데요. 자, 폴센은 현재는 잊혀진 선수이지만 한때 덴마크 클럽 역사상 최고 이적료를 기록했을 정도로 각광받는 선수였습니다. 특히 샬케 시절 챔피언스리그 무대에서 한참 전성기를 보내던 카카를 완전히 지워버리는 모습으로 많은 주목을 받기 시작했는데요. 카드를 받지 않는 애매한 선에서 파울을 범하면서 카카의 멘탈을 완전히 털어버렸습니다. 또한 폴센은 이후에 이적한 세비야에서도 황금기의 일원이 되어 라리가 탑급 수미 반열에 오르게 되죠. 하지만 미친개라는 별명이 있듯 그 역시 거칠고 더티한 플레이들을 굉장히 많이 보여주었습니다. 우선 유로 이천사 대회에서는 토티에게 끊임없이 거친 태클을 하여 화난 토티가 참다 참다 그에게 침을 뱉은 사건도 있었고, 앞서 말한 카카를 지워버린 밀란과의 챔피언스리그 경기에서는 밀란 선수들에게 팔꿈치를 날리거나 특히 카카에게 심한 파울을 범하기도 했는데요. 경기 종료 후 화난 가투소가 그에게 찾아와 고함을 지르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폴센은 가투소를 향해 엄지척을 하는 도라이의 면모를 보여주었죠. 자, 그러나 그는 많은 기대에 비해 일찍 전성기에서 내려왔습니다. 호기롭게 이적한 유벤투스에선 부정확한 롱패스와 경기의 흐름을 끊어먹는 플레이로 팀에게 전혀 도움이 되지 못하는 모습을 보였는데요. 따라서 성격만 사냥개가 아니냐는 비아냥을 듣기도 했습니다. 결과적으로 불과 한 시즌 만에 유벤투스를 떠나 리버풀로 이적하는 데 이르게 되죠. 당시 유벤투스의 팬들조차 도대체 리버풀이 왜 영입하는지 모르겠다는 의견을 내놓았을 정도로 폴센의 경기력은 좋지 못했습니다. 그렇게 그는 하락세가 지속된 끝에 친정팀 코펜하겐에서 조용히 은퇴를 선언했습니다. 다음은 파워풀한 플레이가 인상적인 알바니아의 미친개 로리카나입니다. 플레이 스타일이나 그에게서 풍기는 아우라는 마치 로이킨과 흡사해 보이는데요. 중원에서 미친듯이 뛰어다니며 태클로 공만 쏙 빼오는 플레이가 인상적인 선수입니다. 그는 파리 생제르맹 아카데미에서 성장하여 프로 데뷔까지 성공했지만 감독 교체로 인해 입지가 좁아지며 라이벌 마르세유로 이적했습니다. 그리고 이곳에서 그의 전성기가 시작됐죠. 로리카나가 한때 구십 분 평균 활동량 십사 킬로미터를 넘긴 적이 있었을 정도로 미드필드진에서 미친듯이 뛰어다니며 수비를 해준 덕에 마르세유는 리베리, 나스리, 시세, 말루다라는 상당히 공격적인 선수들로 이선을 구성할 수 있었습니다. 이렇듯 마르세유에서의 활약에 힘입어 그는 리그원 최고의 수미로 인정받으며 많은 클럽들로부터 러브콜을 받게 되는데요. 당시 펠리피 멜로를 빼앗기고 차선책 수미를 구하던 아스날에게 진한 관심을 받기도 했지만 로리카나는 주전으로 뛸 수 없을 것이라고 판단, 이천구 년에 하위권인 썬덜랜드로 이적을 택했습니다. 그는 이적 후 자신과 플레이 스타일이 비슷한 리 캐터몰과 함께 깡패 중원을 구성했습니다. 카나의 뛰어난 리더십과 중원 장악력으로 인해 언더 썬덜랜드는 어떤 팀을 만나더라도 중원 싸움에서 강한 모습을 보였는데요.
썬덜랜드가 시즌 전반기를 리그 구 위로 마감하는데 크게 기여했습니다. 따라서 프리미어리그 시즌 전반기 최고의 영입이라는 평가를 받게 되죠. 다만 수비 시에 주로 슬라이딩 태클로 상대를 저지하다 보니 더티한 플레이들이 많이 나올 수밖에 없었고 이로 인해 카드를 굉장히 많이 수집했습니다. 자, 그런데 로리카나의 프리미어리그 생활은 그리 길지 않았습니다. 불과 단 한 시즌 만에 튀르키예 갈라타사라이로 이적하게 되는데요. 항간의 소문에 따르면 가족 문제로 인해 알바니아와 가까운 튀르키예로 이적한 것이라고 합니다. 그렇게 갈라타사라이로 간 그는 팬들의 관심에서 멀어져가며 어느덧 소리소문 없이 잊혀지고 말았습니다. 펠리피 멜루의 경우 다혈질적인 성격으로 자멸한 케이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는 피오렌티나에서의 활약으로 단숨에 세리에아 탑급 수미 반열에 오를 수 있었습니다. 그러자 브라질 대표팀에도 소집되기 시작했고 특히 이천구 년 컨페더레이션스컵 대회에서 브라질의 우승 주역으로 활약하면서 과거 브라질의 중원을 지킨 에메르송의 재림이라는 호평을 받기도 했습니다. 따라서 당시 수미를 구하던 아스날이 그에게 적극적인 러브콜을 보냈으나 유벤투스가 이천구 년 이천이백오십만 유로의 선수 두 명 트레이드 옵션을 앞세워 그를 하이제킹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그런데 이적하자마자 팀의 전술 적응에 어려움을 겪으며 세리아 최악의 활약을 펼친 선수에게 수여하는 황금 쓰레기통을 수상하게 되는데요. 시도 때도 없이 들어가는 무모한 태클들과 상대 선수에 대한 보복성 플레이는 많은 비난을 받았습니다. 그의 이러한 플레이들이 유벤투스의 부진에 크게 한몫했다는 평가를 받기도 했죠. 하지만 놀랍게도 당시 브라질의 둥가 감독은 그를 대표팀에선 꾸준히 주전으로 기용했습니다. 그렇게 시즌 후 진행된 남아공 월드컵에서도 주전으로 나설 수 있었는데요. 문제는 유벤투스에서 보여준 모습을 이 대회에서도 어김없이 보여줬다는 것입니다. 브라질은 대회에서 팔 강까지 무난하게 진출했습니다. 그리고 네덜란드와의 팔 강전에서도 일 대 영으로 앞서가고 있었는데 멜루가 두 번의 실수를 범하며 역전골을 내주고 말았습니다. 심지어 이후에는 로벤에게 거친 파울을 하여 경고 누적 퇴장까지 당하게 되는데요. 결국 브라질은 탈락하고 말았습니다. 따라서 멜루는 탈락의 원흉으로 꼽히며 많은 비난을 받았습니다. 당시 레전드 호나우두는 브라질로 돌아오지 말라고 경고했을 정도였죠. 그렇게 어느덧 비호감의 이미지가 단단히 박힌 그는 불과 한 시즌 만에 갈라타사라이로 임대를 떠나게 되었습니다. 참고로 펠리피 멜루는 로리카나의 대체자로 영입된 것이었는데요. 물론 여기서도 동료 의식이 없는 듯한 거친 플레이들을 남발하며 카드를 수집했습니다. 개인적으로 미친개라는 별명이 아까운 그냥 동료 의식이 부족한 더티한 선수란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다음은 네덜란드의 미친개 나이젤 데용입니다. 현역 동안 살인 태클로 가장 많은 비난을 받은 선수이지 않을까 싶은데요. 중원 지역에서 거친 태클들로 상대 공격 찬스를 막아내는 결정적인 장면을 많이 만들어냈지만 그만큼 상대 선수에게도 심각한 부상을 많이 입혔었습니다. 이러한 이유로 가투소보다 더 거칠다는 평가를 받기도 했죠. 그가 부상을 입힌 선수만 해도 대표적으로 베나르파, 사비 알론소, 데니 웰백 등 상당합니다.
먼저 데용은 맨시티에서 가레스베리와 함께 탄탄한 중원을 구성하여 전성기를 보냈습니다. 이 시기에 네덜란드 대표팀에서도 주전 수비로 뛰며 맹활약을 펼쳐나갔는데요. 그러나 이천십 년 남아공 월드컵 결승전에서 사비 알론소에게 쿵푸킥을 날리는 등 거친 플레이로 오점을 남기고 말았습니다. 자칫하면 선수 생명에 큰 지장을 줄 수 있는 심한 반칙이었지만 그는 언론과의 인터뷰에서 이 일에 대해 후회하지 않는다는 발언을 하며 많은 비난을 받게 되죠. 그런데 이 사건이 수면 아래로 가라앉은 지 얼마 지나지 않아 리그에서 베나르파의 두 다리를 골절시키는 심한 반칙을 다시 하고 말았습니다. 이러한 사건이 반복되자 그에 대한 비난의 수위는 더욱 거세졌는데요. 당시 베나르파의 원소유팀인 마르세유는 데용을 법적으로 고소할 계획까지 세우기도 했었습니다. 그리고 벵거 감독 역시 추가 징계가 필요하다며 거센 비난을 쏟기도 했죠. 따라서 현재 와선 그에 대한 평가가 많이 갈리는 것 같습니다. 네덜란드의 진공청소기였다고 호평을 하는 사람도 있는 반면 동업자 정신이 없는 선수를 투지 넘치고 터프하다는 이미지로 포장하면 안 된다는 비난의 여론도 존재하는데요. 확실한 건 오늘 등장한 선수 중에선 가장 무자비한 선수였다고 생각이 됩니다. 나잉골란은 한때 세리아 정상급 미드필더로 공수전반에서 활약한 만능 미드필더였습니다. 경기 구십 분 내내 뛰는 미친 활동량과 터프함으로 중원을 장악했으며 공격이 풀리지 않을 때는 본인이 직접 올라가 해결하는 모습도 보여주었는데요. 나잉골란의 활약이 가장 두드러졌던 시기는 두말할 것 없이 바로 로마 시절입니다. 당시 로마는 나잉골란, 데로시, 스트로트만으로 이어지는 삼미들 체제를 구성했었습니다. 지금 와서 보면 중원 싸움을 하겠다고 뛰어드는 순간 무조건 다치는 선수가 한 명 정도는 나올 것 같은 선수 구성인데요. 자, 데로시가 포백 보호 및 장거리 패스를 통해 볼을 전개하는 역할을 맡았다면 스트로트만은 공수의 연결고리 역할을 했습니다. 나잉골란의 경우 공수에 모두 관여하는 프리 롤을 부여받았죠. 그는 특유의 활동량을 바탕으로 공수 전반에서 영향력을 발휘하며 로마의 신형 엔진이란 호평을 받았습니다. 십육 십칠 시즌엔 보다 공격적인 역할을 부여받아 리그에서 무려 열한 골을 기록하기도 했었는데요. 하지만 선수 자체가 애초에 경기장 내에서 흥분해 있는 스타일이라 선수들과 잦은 충돌이 발생하여 카드를 수집했고 수비 시엔 거친 태클로 부상을 입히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문제는 부상을 입힌 것을 넘어 상대 선수의 커리어를 망치기도 했다는 것입니다. 먼저 유벤투스 유망주의 다리를 심하게 부러뜨려 선수 생활을 아예 못하게 만들 뻔했었고 하피냐는 그의 백태클로 십자인대가 파열되어 커리어가 제대로 꼬이고 말았는데요. 따라서 터프한 플레이가 아니라 더티 플레이를 한다며 많은 비난을 받았었습니다. 이후에 나잉골란은 로마와의 사이가 틀어져 인테르로 이적했지만 미흡한 자기관리와 폼 저하로 인해 심한 기복을 보이며 이후서부터는 로마 시절에 보여준 위용을 전혀 보여주지 못했습니다. 결국 자국으로 돌아가 커리어 말년을 보낸 뒤 조용히 은퇴를 선언했습니다. 위의 선수들 외에도 에펜베르크나 로이킨, 악셀 비첼 같은 선수가 있지만 아쉽게도 자료 부족과 분량상의 이유로 다루지 못했습니다. 혹시 여러분들은 더 생각나는 선수가 있으신가요? 댓글로 의견을 공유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부탁드리며 다음에는 더 재밌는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